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오늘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개똥이라고 합니다. 이름은 네, 개똥이라 하고요. 음, 다시 환생해서 돌아온 아이입니다. 어, 이름을 바꾼 거죠. 원래는 솜이었는데 네, 개똥이로 바뀌었어요. 오래 산다고. 네. 어쨌든 견주께서 주신 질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땅콩이 때문에 귀찮고 불편할 텐데 잘 지내줘서 고맙다라고 전해주길 원하셨고요. 어, 땅콩이가 전에 같이 살던 롱이라는 것을 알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어요. 어, 그리고 궁금한데 산책 나가면 빨리 집에 들어가려고 왜 그러는 건지 네, 궁금하다 하셨어요. 좀 더 오래 같이 산책하고 싶은데 집에 빨리 가려 한다고요. 음, 왜 그런지. 어, 그리고 간식 먹을 때 누군가가 움직이면 물려고 하는데 예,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다고요. 특히 아빠한테 음, 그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아픈 것이나 불편한 것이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어, 요청의 말, 네, 이렇게 있습니다. 어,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똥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음, 너무나 열심히 달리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그 과정 안에는 행복함 그리고 즐거움을 가득 가지고 있는 네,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행복해 보이네 라고 인사말을 건넸습니다. 안녕하세요 라고 합니다. 나 기억하고 있을까? 라고 물었어요. 네, 그럼요. 기억합니다. 라고 하고 있었어요. 어, 그래서 제가 쓰담쓰담을 하려고 하니까 빠르게 도망갑니다. 그리고는 다시 가까이 와요. 어, 장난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았어요. 엄마가 남겨준 메시지를 전해줄게 라고 네, 이야기를 전했는데요. 좋아요 라고 합니다. 그럼 잘 들어보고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아, 우선 그 전에요. 음, 맨 처음에 달리고 있다는 모습을 제가 보, 보았다고 했잖아요. 여러분들이 봤을 때 또는 견주님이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땐 방에서 달렸다는 것인가?
음, 꼭 그렇게 생각하실 건 아니에요. 저도 방에서 만난 건 아니니까요. 단지 아이가 특정 교감은요, 음, 살아있는 아이든 뭐 사망한 아이든 무언가 배경이 보일 때는요, 실제 그곳에 있는 것인지 아닌지는 명확하진 않아요. 실제 아이와 어, 있는 공간에서 만나고 있는 것이 아닐 수도 있어요. 대부분이 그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달리고 있는 모습을 봤다라고 했는데 집에서 달렸다는 것인가? 이런 뜻은 아니에요. 네. 음, 혹시나 그렇게 생각하실까봐 네, 문득 생각나서 전해드리는 겁니다. 첫 번째, 네, 음, 남겨주신 메시지 전했습니다. 어, 땅콩이 때문에 귀찮고 불편할 텐데 잘 지내줘서 고맙다고 하셔 라고 전했습니다. 음, 웃고 있었고요. 귀찮은 건 아니에요. 아직은 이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정말 귀찮아지면 혼내줄 거예요 라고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일은 없을 것 같네요. 내가 보기에도 귀여우니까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 땅콩이가 전에 같이 살던 롱이라는 것을 알고 있을까라고 물었습니다. 음, 아이가 왼쪽 소, 왼쪽 손이요. 가슴으로 가고 있어요. 그리고 가슴에 가까이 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물음에 무척 예, 심장이 놀, 놀랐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음, 무언가 충격적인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에게서 개똥이는 지금 옛 것을 다시 떠올리게 하는 그리움을 느끼고 있었어요. 그것이 무엇인지 모르지만 자기 가슴에서 무언가 울림이 있다라는 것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나와 같이 있었음을 느낄 수 있어요 라고 합니다. 롱이라는 것을 아는 것이 아니고요. 롱이, 지금의 땅콩이가 예전에 나와 같이 있었다라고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산책 나가면 왜 빨리 집에 들어가려고 하는 것일까? 엄마는 조금 더 같이 걷고 싶다고 하시는데 라고 전했습니다. 어, 이 메시지를 전하면서 바로 제가 저에게 전해진 건요. 내 발에 내 미세한, 정말 미세한 진동이 있어요. 그거에 점점 온몸을 어, 전체적으로 약간의 미세한 떨림이 있어요. 그래서 어디 아픈 걸까? 라고 물었어요. 아니요, 몸이 아픈 게 아니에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신경, 신경 써야 할 게 너무 많아요 라고 합니다. 주변에 여러 가지 소리라고 합니다.
어, 조금 소리에 이 아이는 되게 민감해요. 아주 민감해요. 네, 소리에. 어, 그래서 제가 엄마가 이 점에 대해서 걱정해야 할까라고 물어봤어요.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집에 돌아가면 괜찮으니까요. 라고 합니다. 어, 소리에 굉장히 예민해요. 네, 조금 많이, 네, 소리에 예민합니다. 음, 그래서 오래 산책하는 것이, 음, 피곤하게 느끼는 것 같아요. 네, 정신적으로. 음. 어, 간식을 먹을 때 누군가 움직이면 물려고 하는 건 안 좋은데 엄마가 그러지 않았으면 하시네. 무섭다고 하셔. 특히 아빠한테 왜 그러는 것일까? 라고 물었습니다. 어, 아무도 간식을 뺏지 않을 거라는 거 알고 있니? 라고 물었어요. 아무도요? 라고 합니다. 응, 아무도, 아무도 네 간식을 뺏지 않을 건데? 라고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긴장이 풀리고 느슨해지는 느낌을 이 아이에게 받았어요. 어, 옆에서 누군가 움직여도 간식은 여전히 너의 손에 있을 거야. 엄마도 아빠도 널 위해서 주길 원하지 빼앗는 걸 원하지 않아 라고 전했습니다. 안심해도 괜찮아 라고요. 만약 간식 때문에 아빠나 엄마에게 물려는 행동을 멈추지 않는다면 더 이상 간식을 주지 않을지도 몰라 라고 전했어요. 그러길 원하니? 라고 물었는데요. 대답을 하지 않고 있어요. 엄마가 꼭 전해달라 하셨어 라고요. 계속 눈을 마주하고 있거든요. 어, 눈동자의 흔들림이 보여요. 뭔가 충격적인 느낌? 네. 어, 이건 충격인데? 라고 하는 것 같았어요. 조심할게요 라고 합니다. 네. 조금 조심할 것 같아요. 안 준다고 하니까. 네. 더 이상 간식을 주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하니까요. 조금 조심할 것 같습니다. 아픈 것이나 불편한 것이 있니? 라고 물었습니다. 아니요, 아프지는 않아요. 불편한 것은 없어요. 라고 하는데요. 보이는 이미지가 있어요. 실타래가 막 이렇게 그 엉켜 있어요. 네, 실타래가 엉켜 있어요. 그런데 이거는 몸이 아픈 게 아니고요. 정신적으로 복잡한 거예요. 네, 정신적으로 복잡해요.
어, 그런데 어, 이것의 해결책은요, 잔잔한 음악이 필요하고 도움이 될 거예요. 강아지들이 좋아하는 음악 같은 거 있잖아요. 그게 사람이 듣기에는 사람에 따라서는, 저도 이제 어, 저희 미카엘을 키우다 보니까 그 클래식 같은 음악이 많더라고요. 찾아보니까 저하고는 전혀 맞, 격이 맞지 않는 음악인데 틀어놓다 보니까 듣다 보니까 그냥 또 들리기도 해요. 그리고 저는 또 평소에 어, 명상음악을 많이 틀어놓는 편이라 어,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점차 적응이 되긴 하더라고요. 어, 지금 음, 개똥이에게 필요한 어떤 처방전이 있다면요, 어, 강아지들이 좋아, 좋아하는 음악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육체적으로 불편하고 아픈 것이 아니고요. 제가 본 건 그건 육체적인 그런 것이 아니었어요. 정신적으로. 네. 어쩌면 소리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음악을 추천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까도 소리에 되게 민감했다라고 했거든요. 그리고 결국은 간식을 먹을 때도 누군가 움직인다라는 건 소리가 발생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좀 도움이 될 수 있겠다 싶어서 네, 말씀드려봅니다. 음, 그리고 남겨주신 요청의 말, 네, 전했습니다. 땅콩이랑 안 싸우고 잘 보살펴줘서 너무 고맙다고 하시네. 잘 지내보자고 사랑한다는 말, 네, 전했습니다. 싸울 이유는 없어요 라고 합니다. 엄마 아빠에게 사랑을 넉넉하게 받고 있으니까요 라고 하고 있어요. 음, 개똥이하고 마주하면서 이 이야기를 전할 때요, 땅콩에 대한 이야기를 전할 때요, 잘 돌봐준다라기보다는요, 신경 쓰지 않는다라는 게 더 정확할 거예요. 네, 그렇게 느껴지고 있어요. 땅콩에게 그닥 뭐 별로 신경을 쓰지는 않고 있어요. 그냥 그런가 보다, 있는가 보다. 네, 딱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제가 느낀 건 땅콩이를 좋아한다거나 그거는 아니에요. 네, 어느 정도의 거리가 약간 있어요. 딱 지킬 선을 지금 봐두고 있는데 아직 그 선까지 오려면 멀은 것 같긴 해요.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